끊임없는 너.
기대해줘. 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본질은 한결같지.
천천히 하자고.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즉흥 공연!
기폭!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직접 나서야 심신은 깨끗이.
반딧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이건 단 살기 위해 싸운다! 밤바다를 불태우리!
아름다운 자세는
각자 위치로 후!
살기 위해 싸운다! 밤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하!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아름다운 자세는 끝나지 않아.
밤바다를 불태우리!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악취는 빨리 제거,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살기 위해 싸운다!
생명은 숨쉬는
스텝을 맞춰 꿈은 이루어진다고.
전장에 합류한다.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공격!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반딧불이 타이포 밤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취해보세요.
즉흥 공연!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밤바다를 불태우리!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직접 나서야 심신은 깨끗이. 본질은 한결같지.
살기 위해 싸운다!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